개인을 autonomous agent, 독립적이고 완전한 개체로 또는 존재로 보는 것은 absurd하다, 터무니없는 일이다 하는 것을 나누었습니다. 개인이 독립적이고 온전해짐으로 말미암아서 개인은 개인 자체로 얼마든지 행복해야 되고 얼마든지 가능해야 되고 얼마든지 평강하고 안식적인 존재가 되어야 된다는 거꾸로 무겁고 힘든 짐을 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개인을 활짝 꽃피운 시대에 개인은 오히려 우울하고 외롭고 권태롭고 무기력해진 것을 우리가 보았죠. 이 결과를 다른 말로 하면 lost of self, 나됨을 상실해버린 것입니다. 나됨을 상실해버렸다는 말은 given과 possible을 구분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내게 주어진 것과 나로부터 가능한 것, 나로부터 피어나는 이것이 구분이 상실되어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꿈을 꾼다는 말은 비욘드가 아니고 나에게서 어떤 초월적인 것이 피어나는 것이 아니고 주어진 것에서 내가 어떤 것을 가질 수 있느냐, 이 사회에 주어진 사다리에서 내가 얼마나 높이 올라갈 수 있느냐, 그것을 꿈이라고 해요. 그건 꿈이 아니죠. 창조성을 상실해 버렸어요. 그래서 뭔가 나만이 피울 수 있는 것, 뭔가 나만을 통해서 피어나는 것을 피우려고 하지 않고, 창조적이다 하는 말은 to perform, 실적을 올릴 수 있다는 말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의 아이디어가, 그 회사에서 직원의 아이디어가 얼마나 실적을 올릴 수 있느냐 하는 것이 되어버렸어요. 나로 말미암아 가능한 것을 상실해버렸어요. 예를 들면 이제 모두가 평등하다 그래요. 근데 그 평등하다는 뜻이 사장과 종업원이 똑같은 차를 탈 수 있다, 뭐 이런 말이 되어버렸어요. 남녀가 평등하다는 말이 남자도 여자도 대통령이 될 수 있다, 남자 여자가 똑같은 직위에 오를 수 있다, 이런 말이 되고 말았어요. 이런 남녀 평등은 남자 여자를 행복하게 하지 않습니다. 남녀가 평등하다는 말의 성경적인 의미는 남자는 남자로서 피울 수 있는 것이 있고 여자는 여자로서 피울 수 있는 것이 있고, 이것은 각각이 아니라 남녀가 서로 말씀의 복된 관계 속에 있을 때 피어나는 것으로 각자도 더불어도 진정으로 행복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행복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지금 이 사회는 불행함 속에서 행복이에요. 말이 이상하죠? 불행함 속에서 행복이에요.
행복은 기분을 충족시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행복은 내가 10,000불짜리 차, 5만 불짜리 차, 10만 불짜리 차에서 어떤 차를 살 수 있느냐, 이게 행복이에요. 근데 10만 불짜리 산다고 행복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불행함 속에서 이게 행복이야 이렇게 사는 이상한 사회예요. 성공은 집단의 또는 조직의 중심에 자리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내 자리가 중심이냐 또 주변이냐 하는 것은 각자의 자리일 뿐이지 그 자체가 행복이 되지 못해요. 그러니까 행복이 아닌 것을 자꾸 행복이라고 우겨대야 되는 것이죠. 또 자유는 주어진 것 중에서 마음대로 선택하는 것이에요. 자, 핸드백이 있는데 100불짜리, 1000불짜리, 10,000불짜리, 10만 불짜리 핸드백 중에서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는 걸 자유라고 생각해요. 개인을 우상화시켜버리는 바람에 오히려 개인이 괴로워진 시대. 이것의 진정한 해결은 누구가 되었든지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창조물로서 서로 십자가의 관계로 더불어 하는, 다시 말하면 교회인데, 교회는 기독교라는 종교가 되어버리고 이 사회가 이렇게 목마르게 기다리는 대안이 되어주지 못하고 있습니다.